먹어도 돼요. 뭐 더 온다고요?
밥하고 밥하고.
안녕. 처음 와봤는데?
저기 있어요. 갔다 와요.
뭐?
이거 이거 이거. 이게 얘 근데 이렇게 흐르는 흐르는데요?
이거를? 맞네. 다 흘렀네.
응.
그리고 나중에 달라고 한 장만 달라고.
아무도 자리에 앉아 있지.
저기가 우리 자리입니다. <laughs> 포토존이었어.
왜 뭐가 잘 나와?
그런가 보네.
어, 다리 어떡해.
다리 없어요?
다리가.
그런데 숨어 있지 마.
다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.
음, 안 나와.
근데 맞죠?
그러네. 멋있다.
음, 맞죠? 이 조명?
오, 오. 여기 사진 찍으면 나오려나요? 여기 서봐요. 아, 얼굴은 뒤- 뒤로 가야지요. 네. 예쁘다, 예쁘다.
얘 왜 이렇게 예쁘지?
어, 예뻐. 카메라가 훨씬 예뻐.
응, 어, 예뻐.
실물보다.
어, 이거 약간 느낌 특이하다.
오늘 달도 크구나. 달은 잘 나오나?
음, 해도 크고 달도 크고 잘 안 나와요.
슈퍼문이네요. <laughs>
뿅.
어, 저기 엘씨티 적혀있다.
어, 네. 어,
맨
아, 네?
맞네.
왼쪽에.
아, 맞네.
오, 되게 이쁜데 맞죠, 달?
응. 어, 저 나와?
응.
저기 살면 바로 눈앞에 있는 것처럼 보일까?
이렇게 나. 아!
아니요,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.
<laughs>
<laughs>
안 예쁘네.
어어어.
예술작품 같은가요? 물고기가 주인공.
응.
네? 저거, 저거라고?
어, 맞네. 이거 배지예요?
네.
우와.
여기에요, 여기.
<laughs> 그거 자를 건데. <laughs> 그 부분은 알려줘선 안 돼.
아, 그런가?
그럼.
잘 그렸는데?
이거 사장님이 그리신 건가?
팽아.
아, 미남 귀엽네, 미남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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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산 홍보대사.
응. 이런 것도 예쁘다.
이거 약간 절 같은데.
절이요? <laughs>
소파일.
연등.
아.
이것도 잘 나와.
왜 이렇게 잘 나? 와, 역시 사. 아, 뭐야.
뭐야.
네.
왜 그런 거?